안녕하세요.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. 오늘 제가 다룰 기체 많이 기다리셨죠? 하이뉴 건담입니다. 자, 무장부터 제대로 한번 확인해보죠. 하이뉴 건담 기본적으로 슈터고 빔샤벨 격투, 그 다음에 메인 사격하고 서브 무장 2, 그 다음에 스페셜 어택이 빔 사격입니다. 네, 그리고 나머지는 물리사격, 그 다음에 빔 격투예요. 기본적으로 세팅하실 때 고민하실 필요가 거의 없죠. 빔 사격에 올인하고 남는 부분을 빔 격투에 넣습니다. 물리사격 부분은 제외하셔도 큰 문제가 없어요. 실제적으로 이 기체는 핀 판넬이 주요합니다. 결국은 빔 사격에다 최적화를 시키는 게 가장 편리하고 강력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이에요. 네, 무장 확인해 볼게요. 와, 슈터답죠? 10발입니다. 여유있는 메인 사격. 와. 자, 서브 1입니다. 하이퍼 바주카죠. 네, 아주 좋아요. 어우, 좋습니다. 서브 2입니다. 아, 이 사기에 가까운. 아, 근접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입니다. 슈터예요. 슈터입니다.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넷까지 갑니다. 특수 공격 볼게요. 야, 근접 격투예요. 오, 기본적으로 이 기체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다 살린 콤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겠죠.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띄우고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찍어야죠. 쏘고 판넬. 자, 36히트, 41히트입니다. 우선 뭐 다른 콤보 하나 볼까요? 그러면 처음부터 판넬을 걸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고 바주카 캔슬까지 요 정도로 잡으셔도 돼요. 자, 스페셜 어택 볼게요. 야, 관통형 빔. 야, 그야말로 최고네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넣고 이런 식으로도 가볍게 끊어내서 공격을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자, 띄워야죠. 하나, 둘, 셋. 가죠. 하이퍼 바주카 넣어야죠. 그렇죠. 요런 식입니다. 너무 좋죠? 실전입니다.
자, 뭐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. 이 기체가 어떻게 슈터인지를 모르겠어요. 전형적인 올라의 거의 완성형을 보여주는 기체입니다. 사실 이 정도만 되면 퍼건이나 아니면 유니콘이나 이런 건담들 안 버리죠. 무조건 쓰죠. 이 아름다운 성능 보십시오. 야, 특수공격도 대놓기에 거의 이거 뭐 이 정도면은 솔직히 이런 얘기 좀 그렇지만 웬만한 인파이터도 이거보단 안 좋아요. 네? 아, 갈게요. 하, 이 참네, 좋은 기체네. 응? 이런 기체 쓰다가 알렉스 같은 거 쓰면 병 나는 거예요. 네? 메인 사격 보이시죠? 슈터입니다. 네? 10발이에요, 물론. 그리고 언제든지 판넬로 쫓아오던 상대든 뭐든 박살낼 수 있습니다. 이게 아무로죠. <laughs> 이게 뉴 타입입니다. <laughs> 자, 보스 잡을게요. 자, 여유있게 메인 사격하고, 그러다가 사격 부족하면 뭐한다? 끊어내면 되죠. 이 건방지네요. 자, 하나, 둘, 셋. 어휴, 뭘 그 정도까지. 요것도 좀 맞으시죠, 선생님. 끊어내고. 자, 콤보 들어가는 거 보세요. 여유가 있어요. 네. 그리고 빠져주시고, 런처, 런처. 한 번 더, 한 번 더. 자, 판넬 가고, 사격. 이러면 박살나죠. 갖고 노는 겁니다. 갖고 놀아요. 그러다가 뭐 한다고요? 슈터니까 롤액션 쓰면 되겠죠. 어쭈? 들어왔네? 자, 스페셜 어택으로 재미 한번 줍니다. 갑시다, 그대야. 아우, 좋아. 어이씨. 뭐 여유 있습니다. 체력도 많고, 총알도 많고. 아, 나 잡아봐라. 야, 이거죠. 이거죠, 이거죠. 이거죠. 오. 자, 롤액션. 필요 없고, 갑니다. 판넬은 내가 막고 있더라도 충분히 계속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신경 쓰지 말고 팍팍 여유 있게 조져주시면 돼요. 이거 저 진짜 대충 하고 있는 거거든요. 너무 쉽죠? 그러니까 이제 뭐 종합평가를 내리면 구해야 됩니다. 이건 이런 기체가 슈터에 너무 많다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올라운더처럼 플레이할 수 있는 또 다른 슈터예요. 응? 사실 밴시를 이런 느낌처럼 쓰고 있잖아요. 밴시노른을. 그런 부분을 생각하면 이건 거의 압도적으로 좋은 기체죠. 이게 설명이 복잡한가 싶을 정도로 기체가 굉장히 좋습니다. 당장 구해야 돼요. 어디 가서든 잘 쓸 수 있고 이렇게 근접이 좋은 슈터를 보신 적이 있으세요? 거기다 관통형 빔 있죠. 대부분이 빔 공격이죠. 하이퍼 바주카도 여유있게 쓸 수 있죠. 근접에, 날리기에, 띄우기에, 콤보에. 이건 거의 절대적인 기체죠. 뉴건담하고 퍼건, 제타, 더블 제타가 왜 그런 식으로 나왔는지, 유니콘은 왜 그렇게 나왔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기체는 무조건 사야 됩니다. 최고입니다. 쓰십시오. 무조건 강추입니다. 그럼 저는 또 다른 공략으로 또 빨리 찾아올게요. 고맙습니다.